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62편 5절부터 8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5절에서 8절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나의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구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도다.
아멘. 저는 가끔 제가 그렇게 살아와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뭔가 이렇게 하나님의 일, 또 뭐 그게 예배가 됐든 뭐 심방이 됐든 아니면 내 마음에 어떤 결정을 한 것이 있든 이제 그런 것들이 정해지면 저는 그냥 이렇게 쭉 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시간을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냥 내가 편할 때 좀 쉬고 좀 힘들면 좀 쉬고, 아, 오늘은 좀 스킵하고 뭐 이런 생각이 아니고 그냥 내가 하나님께 뭔가 내 마음에 결정을 하면 그 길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할 때가 제일 힘듭니다. 내가 이거를 끝까지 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생각하고 결정해야 되고, 그리고 그때 딱 진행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쭉 가는 거예요. 저는 목회자니까 뭘 하나가 진행이 되면 어느 시간이 딱 정해져서 하는 것이 아닌 이상은 그저 쭉 가는 거예요. 그런 걸 마음속에 늘 갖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성도들이나 사람들이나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또 어떤 말을 하고 자기의 편의에 따라서 어떤 결정을 하는가들이 이렇게 다 보여집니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리고 그것에 관하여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내가 결정한 게 맞는 건가? 내가 생각하는 이런 것이 정답인가? 뭐 정답이 그런 건 없겠죠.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 좋은 것은 그렇게 내가 어떤 마음의 결정을 하면서 그렇게 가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견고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견고함은 이중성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견고함을 갖지만 때로는 내가 힘들어할 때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뭔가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뭔가 하나님께 내가 하나를 드리면 육신적인 뭔가 하나는 내가 꼭 잃어버릴 수 있어요. 내가 뭔가 하나님을 향하여 뭔가 한 걸음 나아가면 육신적인 것에서는 내가 못할 수 있어요. 항상 두 개를 다 갖는 것은 참 어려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내가 육신적으로는 이거는 내가 잘 못 끊을 것 같다. 뭐 나쁜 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경우에는 조금 여유를 둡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의 믿음의 계획을 조금 여유를 두고 제가 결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삶 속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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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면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소망의 끈, 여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나오죠. 여러분 시편 62편 5절에서 8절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죠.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 안에서 침묵하면서, 이 침묵은 묵상에 해당하는 겁니다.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구원이 <clears throat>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온다. 이 소망이라는 것이 타크와라고 하는 이 타크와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줄입니다. 줄. 이 원래 의미는 줄이에요. 끈. 이런 걸 말해. 타크와라는 말이. 근데 이 말이 첫 번째는 그런 의미가 있지만 두 번째는 무슨 의미냐면 소망, 희망, 기대하는 것 이런 의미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는 무릇 나의 줄이, 나의 소망이, 내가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침묵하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자의 마음속에는 그 생명줄이 여러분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에 내가 이런 삶의 환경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기도의 줄, 뭐 그러죠 우리. 생명줄, 소망의 줄이 내 안에 있는가, 내가 그걸 찾고 있는가. 그래서 내가 조금 힘들다고, 내가 조금 어렵다고, 내가 좀 피곤하다고 내가 어떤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일을 멈출 수 없는 거예요.
왜요? 소망이 하나님께 있고 나를 사용하시는 이가 주님의 장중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잘 결정하는 게 여러분 참 중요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우리 가정에서도 내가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봐요. 우리의 입장에서 지금 내 입장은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옳은데 이런 거죠. 이렇게 행동하는 게 옳은데 그게 안 되면 이거 왜 안 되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거 왜 안 되지? 그러니까 그게 육신적으로는 힘들고 빡빡할 수 있어요. 그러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laughs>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엘리야를 많이 생각합니다. 엘리야는 인생을 어떻게 살았을까? 엘리야의 하루는 어땠을까? 여러분, 엘리야 하루는 어땠을 것 같아요? 호렙산에 가면 엘리야의 굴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하루 종일 무슨 생각을 했을까? 무슨 생각을 하며 살았기에 하나님이 그를 불말로 그를 하나님 나라 데려갈 정도가 됐을까? 그는 인생이 재미있었을까? 그는 육신의 무슨 일을 주로 했을까? 저는 좀 이런 좀 엉뚱한 생각을 좀 해요. 어느 정도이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그를 살아있는 엘리야를 불말로 승천할 만큼 데려갈 정도가 됐을까? 또 에녹은 그가 결혼하고 자녀를 낳으면서 인생을 살았는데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했다 그랬잖아요. 히브리서 기자는 그를 통하여 뭐라 표현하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표현했어요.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았기에, 어떤 모습을 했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이 연속돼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갈 정도였을까? 그런 생각을 좀 엉뚱한 생각을 좀 해요. 가끔. 그러면서 내 자신을 바라봅니다. 과연 나는 지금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내가 지금 살고 있는가? 이런. 내 소망의 출이 정말 하나님께 있고, 그리고 그 소망이, 그 생명이, 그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고 있는가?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가 또 6절에도 고백하죠. 똑같은 말씀입니다. 앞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요새 미스가브라고 제가 그랬죠. 마하세라는 단어와 미스가브라는 단어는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같은 의미지만 조금 다르죠. 하나님이 마하세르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안전한 곳이고, 미스가브는 하나님이 거하는 정말 어떤 것도 대적할 수 없고 다가올 수 없는 높은 곳.
이런 곳이니까 그곳이 내 요새인 거죠. 그러니 그런 곳에 내가 있으니까, 그런 반석 되신 하나님 나의 힘이시니까 내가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다는 말은 여기서 미끄러지는 건 말이에요. 못라고 하는 단어는 미끄러지는 거예요. 미끄러지고 비틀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비틀거리지 않아요. 항상 마음에 정함을 딱 가지고 있는 거죠. 그게 죽음의 현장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 그 일대기를 보면요, 순사가 찾아왔을 때 주기철 목사님이 뒷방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어머니랑 얘기하면서 그래. 어머니, 저는 너무 힘들고 너무 무섭고 너무 겁이 납니다. 그가 순교의 길을 가서 아, 그는 위대하다, 뭐 그가 뭐 이렇게 우리는 알고 듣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 일대기 속에서 그의 현장은 너무너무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너무나 아프고 힘들고 이런 일이 점철됐다고. 그러다가 그가 마지막 죽음을 당한 거거든요. 그런 여러분, 그 현장의 아픔과 죽음 속에서 그가 견디는 기도하는 기도, 하나님 나 너무 무섭고 힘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하는 현장 현장 속에서 겪는 삶의 모습은 저마다 다 다른 겁니다. 근데 그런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거죠. 너무 아프고 힘들고 두렵고 떨려도 하나님 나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 힘듦이 하나님께 아뢰는, 사람이 아 이거 힘드니까 아이씨 오늘 그만둬 이거 안 해. 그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삶의 요새가 되시고 반석이 되니까 그의 마음의 중심은 딱 잡혀있는, 흔들리지 않아요. 세상의 그 어떤 것을 보고도. 그리고 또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다. 여기서 피난처는 마하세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미스가브라는 단어를 쓰고 마하세를 쓰면서 지금 다윗이 기도하는 것은 뭐예요? 내 모든 거처, 내 모든 삶, 내가 지금 있는 곳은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곳, 내가 거기에 있다. 그곳이 소망이고 희망이고 나의 생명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무렇게나 막 내동댕이 쳐진 현장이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안전한 곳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 든든하죠. 여러분 든든해요. 그래야지 우리가 여러분 무섭지 않아. 또 근심하지 않고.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그런 여러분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며, 이 시시로라는 한국말 단어 표현이지만 앞에 있는 시자는 이 말씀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샤파크라고 하는 단어. 이 말은 쏟아붓다라는 거예요. 온전히, 그러니까 제사 의식을 통해서 제사장들이 동물의 피를 받아가지고 그걸 제단에 뿌리고 쏟아붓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백성들아 시시로, 이 시시 뒤에 있는 시로라고 하는 것은 콜터, 모든 걸 말해. 그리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려지는데 어느 정도로 드리냐? 쏟아붓는 거예요. 다 쏟아붓는 거예요. 언제? 그 뒤에 말 마음을 토하라, 이 토하라라고 하는 이 단어가 굉장히 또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는 at, 정해진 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 모든 정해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마음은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그러니 다윗이 그런 매 순간순간을 그런 식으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다윗이 매 순간순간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 이걸 매 순간순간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고 구원해 준다는 것을 다윗은 철저하게 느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위기, 인생의 위기가 뭐 한두 번이 아니겠죠. 그 순간순간 그는 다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시고, 아, 내가 하나님의 안식처, 피난처에 있구나를 생각하니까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두렵지 않고. 여러분, 이제 우리 교회도 작년 우리 tax 문제가 이제 벌써 1년이 생긴 지가 1년이 지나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정말 여기 앉아서 제가 그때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이 한국말로 환장한다 그래서 환장할 것 같더라고요. 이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앞뒤 아무것도 안 보여. 기도도 안 나와요, 여러분. 너무 어처구니가 없으니까 기도도 안 나와. 그래서 멍하니 앉아있다가 또 막 화가 오르면 막 두려놓다가 <laughs> 저 혼자 난리 법석을 쳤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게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이러면 아무것도 없어. 정말 어느 한순간 내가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하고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이렇게 뻥 터져버리니까 이거 내가 조금 더 했어야 되는데 이런 말 생각만. 그러나 이미 지나간 때는 돌이킬 수 없잖아요. 막 그런 생각이 드니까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것을 하지 못해서 나중에 큰 문제가 터지면요, 표현이 그냥 환장한다는 말밖에 <laughs> 표현이 안 돼. 환장할 것 같아. 속이 막 들끓고 그냥. 그러니까 결국은 그냥 하나님께 무릎 꿇는 거. 하나님 도와주세요. 근데 사람은 막 자꾸 흔들면은 아이 왜 그래요? 막 하지 마세요. 뭐 이런 어떤 응답이라도 오잖아. 하나님은 아무 대답이 없어. 아무 대답. 부르짖는 내가 이게 정상인가? 그죠? 이 모습이 이것밖에 내가 할 수 없는, 뭐 자책도 들고 별별 생각이 나더라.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내 모든 걸 토해놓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보잘것없는 인생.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예배자들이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내 모든 걸 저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주님의 손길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 되시고 우리의 도피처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장중 안에 붙들으셔서 어둠의 세력에 틈타지 않도록 아무리 그들이 가까이어서 나를 시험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마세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아주 피난처 대신 안전한 곳에 우리를 두게 하시고 또 거기서 거하게 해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 오늘 이 시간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몸된 교회, 또 사랑하는 가정들, 또 저들의 자손들, 모든 질병에 걸린 자들, 어둠의 세력에 있는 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받고 해방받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귀한 심령들 되길 원합니다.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